네, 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땅.
쭈땅.
오늘은 우유랑 감자탕을 먹으려고 하는데, 우유야, 감자탕 알아?
응.
감자탕?
우유가 깜짝? 아니에요. 깜짝.
뭐야, 한국말 오늘 왜 한국말 잊어버렸어?
<laughs> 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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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막해요.
고장났는데?
깜빡해요.
응, 깜빡해요.
깜빡해요?
응, trời ơi.
이 감자탕이라고 이거랑 뼈다귀 해장국이랑 똑같은 음식이야.
응, 응, 응,
근데 이거는 큰 그릇에 나오는 거고 해장국은 이렇게 하나씩.
응. 아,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큰 거지, 큰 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희 감자탕 대짜 하나 주세요.
네. 일부러 더 잘하?
응? 고마워요.
고마워요.
응, 일부러 요즘 우유 똑같아. 귀여워.
아니, 옆집형 원래 귀여워.
고마워요. 일부러 요즘 고마워요. <laughs>
아니, 아니야. 옆집형 원래 그런 말투 좋아해. 너무너무 좋아해.
아니, 아니. 옆집으로 한국 음식 계속 먹고서 우유 콩키밥하고 한국 반찬 응, 먹고 줬어요.
응.
야, 익숙해요. 응, 익숙해졌어요.
아, 익숙해. 와, 익숙해도 알아?
응.
어.
Trời ơi. <laughs> 왜 옆집으로 항상 갑자기.
아, 왜냐면 익숙하라는 말을 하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
어.
잘하고 있어, 우유. 계속 그렇게.
우와. Trời ơi, 도밥, 도밥. 독국, 독국.
어?
맞지?
밥도둑?
응, 밥도둑, 밥도둑.
어.
<laughs>
도국, 도국.
저 순간 도곡도곡 이래서 도곡동 아는 줄 알고.
나도. 어?
여기로 요즘 우유 머리 문제 있어요.
문제 있는 게 아니야. 우유 지금 많이 배우고 있으니까 잊어먹어도 괜찮아.
음.
보고 계신 도곡동에 살고 계신 모든 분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카메라 봐주세요. 오케이. <laughs> 이거 영상에 써야겠다. 썸네일 찍으면서 바로 먹어.
리얼리티 썸네일이지.
괜찮아.
자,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맛있겠습니다.
많이 먹어, 우유야.
네, 옆집으로 한입, 아, 소야 언니 많이 먹어요. 고마워요, 옆집으로.
손 조심해, 손 조심해.
네. 와, 와.
나는 큰 거 하나랑
<laughs>
우거지. 요런 느낌.
이 우거지가 진짜 별미죠.
꿀맛이지. 꿀맛이지.
이렇게?
제대로 먹을 줄 아네.
밥에 살짝 고기 얹어서.
들어가? 와. 뭐야, 이 크기.
음,
잘 먹네.
아, 근데 저는 우유랑 한국 음식 먹방 찍을 때마다 나중에 한국 가면은 얼마나 포텐이 터질지가 기대가 돼요.
음.
내가 봤을 때 한 5kg 쪄갖고 올 수도 있어.
부러워. 와, 맛 좋다.
나는 감자탕 먹을 때 항상 먹는 방법이 있어. 나는 이게 나만의 방법이야. 우유 안 해도 돼. 옆집형은 고기를 먹고 바로 양파를 먹고
응.
바로 고추를 먹어.
먹어요. <laughs>
왜요?
이거 엄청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그리고 밥을 많이 먹어.
부끄러워.
<laughs> 고추가 매워서요?
아니야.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요.
부드럽지?
<laughs> 음.
아, 소리 미쳤다. 이 영상 언제 올라가죠?
일요일이요.
일요일? 일요일엔 감자탕이죠, 역시.
일요일? 뭐 해요, 옆에서?
일요일엔 감자탕, 안 감자탕.
아, 한국 사람들?
이걸로 사람들이 저녁에 술 많이 먹어.
응. 음.
다음날 이 해장국 있잖아.
음.
술 먹고 다음날 되면 힘들잖아.
음. 음.
힘들어. 그러면 저것도 먹으면서 또 술 먹어.
음.
해장술, 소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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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그 유튜브 우거지.
아니, 우거지.
감사합니다.
아, 그거.
뜨거?
응.
잘 먹네, 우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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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약, 약 맛이 조금 맛 같아요.
양 맞나? 우유 아직 애기라서 그래.
음.
이거 좀 먹으면 부드러우면서 뭐라 해야 되지?
진짜 맛있어요.
나는 우거지국을 원래 좋아했어가지고.
그 한약재 맛.
똑같네? 너도 약이라 그랬는데 너도 아직 어려서 그래.
아, 근데 한약재 맛이 나긴 나요. 근데 그게 싫은 맛이 아니고, 싫은 맛이 아니고 뜨거워요.
음.
<laughs>
음.
저희 학교 앞에
이 정도면 학교 앞에 뭐 어떤 자영업 살리기 뭐 이런 어떤 단체에서 오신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제가 학교 앞에서 이것저것 많이 먹었는데 학교 앞에 24시간 하는 이런 뼈해장국 뼈찜.
자, 상호가 뭐죠?
고항이라고?
고항?
이 정도면은 옆집 형이 옛날 얘기하듯이 제가 학교 앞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먹어요.
그거 너무 편집 없이 다 들어가는 거 아니냐?
제 거는 편집 없죠.
나중에 진짜 학교 투어 한번 가야 된다, 한국 가면.
네. 우유 데리고 가고 싶어요.
우유 데리고?
응.
리액션이 기대돼.
맞아요. 아, 한이 언니, 아, 고향, 수영 언니 고향 가고 싶어요.
아, 고향?
응, 고향.
고향까지?
응. 뜨거, 뜨거.
아, 먹을 줄 아네.
와.
먹을 줄 알아. 응?
음.
먹방 꿈나무.
음.
응.
<laughs> 근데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 내가.
밥, 밥, 밥.
계란을 입 안에서 음미해야 돼.
응. 음미해요. 고기 입에 음미해요. <laughs>
아, 잘 있었어.
우유밥 주세요.
먹어, 먹어, 먹어. 우유 밥 먹어. 시키지 이럴 거면.
여기로 다 먹고 싶어요?
어?
주문해요?
주문하자, 주문하자.
여기로 뭐라고?
주문하자. 나 처음에 감자탕 When I was young. <laughs> 우유야 배부르지?
아니, 조금.
우유가 밥을 한 공기 지금 반째를 먹고 있어서 밥만 이렇게 먹어도 배불러, 우유.
여기로 배불러요?
전혀? 이런 느낌 있지? 요런 거,
네.
요런 데에 있는 거.
네. 안에 있는 그런
응, 우유도 이거 좋아해요.
요런 거.
<laughs> 음.
아, 우유 좋아했어? 아, 신라해?
<laughs> 음.
쏙 빼먹어야지. 많아, 우유야. 해 먹어, 우유도.
쏘네.
존싸, 존싸. 애기한테 우유 맛있겠지. 응, 너도 먹어. <laughs> 존싸, 존싸.
조카 놀리는 삼촌 같아요. <laughs> 우유야, 맛있게 먹었어?
네. 네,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뭐예요, 언니?
아니, 우유 입 보니까 맛있게 먹은 것 같아.
<laughs> 왜요?
입에 이렇게 수염 생겼어.
진짜? 진짜 싫어. 어디 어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뻐, 예뻐.
<laughs> 예뻐.
예뻐.
우유 펴 계속.
맞아, 맞아, 맞아. 입이 우유야, 여기가 주황색이 됐어. 주황색. 주황색이 màu cam.
염색? Màu cam.
어? 그럼 오렌지 우유.
오렌지. <laughs> 오렌지 우유. <laughs> 오케이.
When I was young. <laughs> 감자탕 첫 번째 먹었을 때 시장에서 먹었거든? 거기서 먹었는데 이 고기를 다 발라서 주는 데였어. 뼈가 없어. 그냥 퍼먹기만 하면 돼. 그 나는 이게 이런 감자탕하고 똑같은 건 줄 알고 다른 데 가고 좀 이상하게 생각했다니까.
아, 뼈를 안 발라주니까?
거꾸로. 아, 여긴 왜 안 발라주나? 성의 없네. 막 이런 생각했다니까.
근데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죠?
어.
<laughs>